이야, 이게 수원이야. <laughs> 아유, 또 전화를 누가 주시고. 어디? 네, 최강 동문열전입니다. 문쌤. 네? 거기 어디라고요? 예, 금방 갑니다. 곧 가겠습니다. 아니, 가만있어. 이게 어디서 울리는 거야, 이거? 여기 같은데? 어? 어! 어, 안녕하세요. 혹시 그 유명한 프로농구 선수 유병훈 선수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아, 제가 다름이 아니라 삼일상고 출신인데 훌륭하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또 그걸 널리 알리고 싶어서 그 최강 동문열전에 신청하게 됐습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laughs> 자, 그럼 우리 카메라 보고 네. 어, 삼일상고 화이팅 한번 외칠까요? 자, 하나, 둘, 셋! 삼일상고 화이팅! 화이팅!
그러니까 어, 사건 사고가 참 많았는데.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여기가 삼일상업고등학교 맞나요? 네! 수원의 명문 삼일상업고등학교에 재입학하신 우리 동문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말이죠, 오늘 일일 동문 교사를 맡은 문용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예, 문쌤 이렇게 <laughs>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말이죠, 우리 아 삼일상고 우리 동문 여러분들을 십팔 세 나로 제가 이 문쌤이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복을 해야 합니다. 자, 환복. 여기서 그냥 막 다 벗고 갈아입는 게 아니라, 자, 준비되셨죠? 네. 자, 십팔 세 나로 돌아가기 위한 환복. 하나, 둘, 셋! 아, 아, 자, 오늘 이제 수업을 함께 할 텐데 먼저 반장을 뽑아야 됩니다. 나는 정말 아, 저, 아, 저, 저 뭘 하나 봤는데 지금 한번 가르쳐 볼까요? 자, 손을 들고, 자, 너의 하면서 너의, 자, 하나, 둘, 셋, 너의. <laughs> 자, 뽑히셨습니다. 맞아. 아.
자, 각자 차렷 선생님께 인사.
네, 안녕하십니까. 티브로드 최강 동문 열전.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백십삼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삼일상고의 교목은?
메타세콰이어.
메타세콰이어. 그렇죠. 메타세콰이어가 맞습니다. 네, 정확히 알고 계시대요. 교환은 개나리죠. <laughs> 개나리의 꽃말은 무엇일까요? 오, 성화 동무님 정답입니다. 이야. 다음 게임은요. 예. 자, 이구동성 게임이 되겠습니다. 사자성어로 외치는데요. 그걸 잘 조합해서 맞히시면 되겠습니다. 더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더 갈까요? 자, 하나, 둘, 셋. 자, 박준홍님
막역지우?
시작.
막, 역,
정답입니다. 하나, 둘, 셋.
관,
<laughs> 오! 아닙니다. 자, 두 명씩 들어볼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시작.
관,
자, 우리 양민숙 동문님 일어서 관포지교 들어보겠습니다.
관포지교.
시작.
관, 포,
정답입니다.
어, 가족들이야 늘 곁에 있으니까 이렇게 챙기고 싶은 그런 상황이지만 동문들은 떨어져 있으면서도 늘 그리워하고 이렇게 좀 만나면 애틋한 어떤 그런 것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동문은.
어, 뵙고 싶고 보고 싶었던 선배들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친구 어때요?
저는 음, 여기 학교 나온 팝페라 가수 김승희 선배님이 한번
우리 김승희 동무님이 계시나요? 어디 계세요? 어, 일어나 주세요. 우와! 이야! 나와주세요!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
선배님 지금 봤잖아요. 네. 떨리죠?
노래 한 곡.
네? 아, 물, 물, 물. 두 손으로, 두 손으로 공손하게. 그렇지. 너도, 너도, 너도. 자.
Manna tu sole, più bello in eo sole mio.
앵콜! 앵콜! 아, 제가 절대 시킨 거 아닙니다.
제가 기억하고 있는 거 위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주사
다 같이!
반석이 굳게 하셔 세워지나고.
자, 이번 시간에는요. 예전에 우리 삼일상고 시절에 아, 추억 속의 물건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요 물건만 보면 아, 그때가 생각난다. 예? 자, 어떤 물건들이 있을지 제가 하나씩 하나씩 꺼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이 실력이 좀 살아있을까요? 조금 있습니까? 난 그래도 자신 있다. 아직 예, 좀 이원희 동문님, 어, 나와주세요. 칠십오 원이요, 오십이 원이요, 팔십 원이요, 사십오 원이요, 육십오 원이요, 칠십육 원이요, 육십사 원이요, 오십 원은
사백삼십일.
우와! 놀랬어요. 틀렸어, 우리 후배를 그냥 거기서 누르시나요? 들으셨어요? 얘는 틀렸어. 하나, 둘, 셋.
자, 우리 이완 동문의 답이 뭐라고요?
오백칠.
틀리셨어요? 한번 외쳐주세요.
틀리셨어요.
<laughs>
마음의 고향입니다. 항상 동문회 오면은 포근하고 또 선후배 몰랐던 사람도 그 안부를 물어볼 수 있고 만날 수 있게끔 또 하나가 될 수 있게끔 그런 그 계기가 되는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암산이 빠르냐? 계산기가 빠르냐? 아니면 우리 동등하게 암산으로 같이 가볼까요?
삼백이십칠 원이요, 이백팔십오 원이요, 사십이 원이요, 천이백삼십일 원이요, 백이 원이요, 일 원이요, 구 원이요, 삼십일 원이요.
이천이십팔.
오! 이천이십팔 맞습니다! 교복 보니까 느낌이 어떻습니까? 네, 편안하게 좀 얘기를 해볼까요?
그 교복이 잘 어울리는 여학생이었었거든요.
아, 아니 지금에도 저 충분히 상상이 갑니다. 그럼 이렇게 보니까 야, 난 요 교복 맞을 것 같다는 분 있을까요? 아, 왜 그러세요?
너무 커갖고 이렇게 막 허리를 접었던 기억이 좀 새록새록 납니다.
아, 아, 그 당시에.
네.
그때는 컸는데 지금은?
지금은 째네요.
<laughs> 입으셨는데 한번 좀 교실 좀 한 바퀴 또 이게, 예. 걸어볼까요? 예. 아! 이야! 이야! 어! 학창 시절이 또 생각이 나는데, 아, 난 요런 기억이 있다 하신 분 있으실까요?
지금 이 여기 교실이 제 와이프가 있던 교실이고요.
네.
이제 옆에가 이제 제가 있던 교실이거든요.
오! 사모님 성함이
김지.
지혜 한번 불러볼까요?
지혜야!
네, 한 번 더.
지혜야!
어.
너무 좋네요. 옛날 학교 다녔던 그 추억도 들, 돋고 좋은 것 같아요.
네네.
그 당시 때 너무 착하고, 네, 순수하고, 네.
오, 착하고. 오.
그래서 제가 반했, 반했죠.
오.
지혜야 사랑해.
<laughs> 야. 아, 자, 여섯 명의 정예 삼일상고 동문 여러분들이 뽑혔습니다.
다 선수들이니까 아마 만만치 않을 겁니다.
어. 삼일상고 재학생 후배님들 모시겠습니다.
아, 선배님이지만 저희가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셋.
그만해가 나왔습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웬일인가요? 열다섯, 열일곱. 와! 와!
하나, 둘, 셋, 넷. 별빛이 흐르. 이게 웬일인가요? 이게 웬일인가요? 우리 동문 선배님이 보실 때 누가 많이 차지한 것 같습니까?
여기가 많이 차지한 것 같아요.
아, 후배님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laughs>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도 선배니까 이기겠습니다. 저도 최선을 다해서 이기도록 노력해요.
고기 잡으러 갈까요? 고기를 잡으러 이병에 가득히 넣어.
동문은 친정 같은 의미죠. 여자기 때문에 이제 결혼을 해서 외지로 떠났다가 이제 오랜만에 온 것 같이, 그 대신 이제 왔는데도 불구하고 처음 만나는 선배님이나 처음 만나는 후배님들이 전혀 낯설지가 않고 늘 내 식구 같은 생각이 들기 때문에.
예, 우리 후배님들 중에 난 이런 걸 우리 선배님께 좀 여쭤보고 싶다 하는 예, 후배님이 있으실까요?
제가 좋아해서 하고 싶은 일이랑 부모님이 저한테 원하시는 직업 그 길이 달라서 그게 요새 참 고민이에요.
자기 자신이 하고 싶은다는 게 인생에서 아주 큰 어떤 그 행복을 찾아갈 수 있는 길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 꿈이 부사관, 해병대 부사관인데 부모님은 또 대학을 가라고 하시니까 좀 충돌이 있어요.
제가 장교 출신입니다. 삼사 이십삼 기인데 오히려 대학교 가는 것보다 대학교 간다고 해서 무조건 다 취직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정년 퇴임 때까지 군인의 길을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정말 그냥 기분이 좋은데요. 제가 졸업한 지가 삼십팔 년 됐는데 처음에 학교 와가지고 우리 저 후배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어울려본 게 처음이에요.
아, 네. 아.
너무 오늘 행복했고 기분이 좋았어요.
자, 우리 선배님들도 시작! 선배님 사랑해요.
이렇게 먹어보기가 몇 년? 거의 삼십 년인가? 그죠? 맛있어요.
티브로드 최강 동문 열전! 네, 우리 반장님 대표로 오늘 어떠셨는지 소감을 좀 여쭤보겠습니다.
행복하고 즐겁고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매 시간 모두 열심히 해주셔서 예, 최강 동문이 탄생이 됐습니다. 우리 고성화 동문님하고 박진우 동문님 나와주세요. 축하합니다. 우! 최강 동문으로 뽑히신 두 분께 티브로드 최강 동문 열전에서 준비한 상품은요, 십오 초 단독 원샷권이 되겠습니다. 예. 저희 티브로드 최강 동문 열전이요, 전국 방방곡곡 전국 방송이고요, 모바일 컴퓨터를 통해서는요 전 세계 어디서 볼 수 있는 그런 최고의 프로그램입니다.
오늘의 추억을 또 제가 한 이삼십 년 동안을 또 회상을 하면서 지낼 것 같은 생각에 진짜 열심히 하고 같이 부딪히고 막 이러는 게 저한테는 진짜 오늘 정말 너무나 좋은 추억과 감명 깊게 많은 것들을 얻고 갑니다.
저에게는 사랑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여자가 두 명이 있는데 와이프하고 제 딸입니다. 그 와이프가 다음 주에 생일인데 저하고 생일이 똑같습니다.
오 초 남았습니다.
저 후배고요. 사랑한다 조용원, 고혜지.
십팔 세 나에게 쓰는 편지, 예, 부탁을 드렸는데요. 와, 정말 한 분 한 분 네, 소중한 마음을 담아서 써주셨습니다.
현기야, 오늘도 시골에서 일찍 일어나 학교 갔다 오느라 수고 많았다. 그리고 학교 갔다 와서 논일, 밭일에 하루도 쉴 날이 없구나. 아버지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일찍 돌아가셔서 집안일도 도맡아 하고 미안하구나. 하지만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거다. 한 삼십 년 후가 되면 이 지역이 신도시가 돼서 <laughs> 아파트 개발이 돼서 좋은 일이 있을지 누가 아니. 끝입니다.
아, 저랑 같은 생각인가요? 뒤에 거만 기억이 남아요. 그죠?
열여덟 살 현이에게. 현이야, 공부하랴 직장 다니느라 힘들지? 일 년만 참으면 보람되고 내가 바라는 직장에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좀만 힘내자. 넌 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엄마가 빨리 캐치하면 좋을 텐데. 그리고 또 동생도 보살피느라 힘들지? 취업하면 내가 바, 바라는 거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겠지. 다 잘 될 거야. 잘 달릴 수 있을 거야. 앞으로 힘내보자.
살짝 울컥하신 것 같은데, 그죠?
현이야, 사랑한다.
우리가 여학생이 이제 이 부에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여학생 네 명, 여섯 명을 섭외를 했어요.
아,
이렇게 하는데 여학생 두 명이 이제 펑크를 냈어요. 자기는 도저히 못 가겠다.
네네. 네.
그래서 남자 여섯, 여자 네 명이 이제 현충사로 달렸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끼리 한번 가보고 싶어요. 친구들아, 죽마고하고 친구들을 모두 사랑한다.
산업지 야간반에 계셨던 분들이겠죠? 학교 다닐 때는. 아, 그런 분들을 제가 살짝 듣기에는 왕누님이라고, 예, 좀 이렇게 불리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보고 싶으십니까? 그럼 네! 보고 싶습니다. 네네.
저는 육회 남영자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우리 남영자 선배님. 그리고
저도 육회 이화자입니다.
네. 그러면 예, 우리 선배님, 육회면은 몇 년 전인가요?
오십오 년.
오십오 년 전에 이 학교를 졸업하신 거네요.
우리 후배님들이 잘 돼야지만 나도 이 학교를 나왔잖아요.
네네네.
명문고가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군요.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참 고생 많이 했어요. 육이오하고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저는 고등학교를 못 간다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이 데리고 나왔어요. 그래서 책방에 취직을 시켜줘갖고 야간을 다닌 거예요. 제가 음악학원을 이십오 년 동안 했어요. 그동안에 학생들을 육 년짜리 한 이십팔 명을 장학을 했어요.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나를 공부를 가르쳤기 때문에 자기 갚을 길이 그 길뿐이 없습니다.
아, 그냥 보내기가 너무 아쉬워서요. 저희가 또 명예 상장을 또 준비했습니다. 아, 예. 자, 상장은요. 네, 우리 교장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우리 사람은 지성과 미모를 갖춘 여고생 시절부터 품행이 방정하고 타의 모범이 되었으며 수많은 남고생의 마음을 설레게 하였음은 물론 모두에게 빛나는 추억을 선사하였기에 늦게나마 우리들이 자랑스러운 동문이자 삼일상업고등학교의 영원한 누님으로 모시며 이 상을 드립니다. 삼일상업고등학교장 이구석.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어릴 적 함께 뛰놀던 골목길에서 만나자 하네. 내일이면 멀리 떠나간다고. 덜컹거리는 전철을 타고 찾아가는 그 길, 우린 얼마
삼일상고 화이팅! 삼일상고 동문회 화이팅!
어릴 적.
앞으로 저희도 시간이 흘러서 꼭 동문회 가게 되면 꼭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후배들하고 같이 또 단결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앞으로도 계속됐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도 못했던 것들도 새롭게 막, 예, 막 일어나면서 내 몸에 또 뭔가 느껴지는 부분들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좋은 그 소중한 추억을 다시 한번 만들 수 있어 너무 행복해.
이 자리를 마련해준 우리 티브로드 감사합니다.